교회 가면 교회 가면 만날 수 있어요. 교회 오면 교회 오면 반갑게 인사해요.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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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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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잘하고 있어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교회 가면 교회 가면 만날 수 있어요. 교회 오면 교회 오면
인사해요.
인사해요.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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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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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잘했습니다. 자, 우리 사도신경. 어이구, 어떡해. 우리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또 신난 율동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율동할게요. 큰 목소리로 찬양도 열심히 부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흑암세력 완전히 무너져요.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천사 앞서 일하시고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잘하고 있어요. 어, 우리 시은이도 잘하네요. 한 번 더 할게요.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흑암 세력 완전히 무너져요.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 천사 앞서 일하시고 우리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잘했어요. 우리 이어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도 멋지게 찬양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아이고, 잘했습니다. 우리 지금은 기도 광고 시간인데요. 우리 원래 오늘 기도가 우리 세빈씨 엄마 기도이신데 오늘 불가피하게 참석을 못하셔서 우리 오늘 기도는 음, 우리 예성이 아빠가 우리 예성이 아빠가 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laughs> 우리 기도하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찬양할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이고. 기도선, 기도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치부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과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네.
아직은 글도 모르고 말도 잘 못 알아듣지만 하나님 우리의 영혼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장난치지 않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자, 우리 이제 말씀 받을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 우리 집중할 시간이긴 하죠. 네, 우리 열심히 또 기도해보고 찬양해볼게요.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우리 모두 씩씩씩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우리 모두 씩씩씩 들어가 볼까? 예!
어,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을 우리 부모님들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은 목사님하고 성탄절 예배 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십이월 이십오일을 크리스마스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도 하고요. 크리스마스 예배도 드려요. 오늘 그래서 성탄절 예배를 드릴 건데요. 이 날의 주인공이 있어요. 성탄절은, 성탄절의 주인공이 누구일까요? 바로 맞아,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성탄절은요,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을 주셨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이 중요한 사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선물을 주셨는데 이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으로 어, 우리들처럼 똑같이 응애하고 태어나셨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서 구육관에서 태어나셨지요. 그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우리와 똑같이 지혜도 잘하고 키도 잘하고 잘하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성인이 되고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복음을 알려주었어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걸 보고 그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들이 바로 성경에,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를 위해서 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죄인인데 어, 성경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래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인은 천국 갈 수 없죠. 하나님 만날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의 어, 죄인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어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자, 성탄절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어주셔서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우리가 인사를 하죠. 메리 크리스마스는요, 어, 예수님을 즐겁게 예배해요 라는 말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십이월 이십오일이 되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그 예수님이 오신 그 날을 즐겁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예배드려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해볼까요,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즐겁게 매일매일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은 누구의 생일이라고요? 바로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우리가 생일날 어떤 노래를 부르더라? 생일 축하 노래 부르죠. 우리 예수님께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예수님 감사해요. 박수 한번 쳐봐요. 그리고 옆에 친구들과 우리 예수님을 즐겁게 예배해요 하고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해볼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맞아요. 우리가 어, 또 화요일날 모여서 성탄절 예배도 드릴 건데 어, 이번 주 한 주간 동안에 친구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즐겁게 예배해요 라고 같이 포럼하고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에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어, 기도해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을 감사하면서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구원자로 예수님이 오신 것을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뻐하길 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가스펠교회 모든 태영아 유치부 부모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황금 시간 가지겠습니다. 황금 친구들 뒤에 있어요. 이 친구들 뒤로. 아니 여기 여기 놔 놔둬.
아빠, 아빠, 아빠 나도.
우리.